오늘은 브이아이피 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fx 마진거래를 하시는 분이라면 리딩방, 브이아이피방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저도 회원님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상위점은 브이아이피 방이 따로 없냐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상위점은 절대 회원들의 보유 금액으로 차등 관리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먼저 설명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에프엑스시티의 수익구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에프엑스시티는 회원의 거래가 수익이 있는 경우에만 수익을 얻는 구조이기 때문에 회원의 수익이 곧 에프엑스시티의 수익이 되는 윈윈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원님들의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지점들이 여러 매매 방식을 소개하고 리딩방이나 가족방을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브이아이피방이란 투자 금액이 큰 회원들만 따로 관리하거나 리딩을 진행하는 방식인데, 솔직히 말해서 위에 언급한 수수료 구조상 굳이 고액 투자자만을 위해 리딩을 제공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큰 금액이든 작은 금액이든 리딩을 통해서 많은 회원이 수익을 보는 게 지점 입장에서도 이익이 되는 것인데 왜 굳이 리딩을 브이아이피에게만 제공한다 할까요? 뻔합니다. 투자 금액이 큰 회원들만 들어갈 수 있는 방이 있다는 명목으로 시드머니를 높이려는 수작이 아닐까 합니다. 자세히 언급할 수는 없지만 이런 방식으로 운영했던 타 사이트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차트를 잘 읽는 사람이 있다 해도 신이 아닌 이상 항상 수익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가족방을 통해서 같은 신호를 받아도 수익을 올리는 회원님과 그렇지 못한 회원님도 있습니다. 이것은 리딩이 완벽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상위점에서 리딩방을 운영하는 것은 제가 수익을 올린 것처럼 회원분들이 스스로 리딩하는 방법이나 투자 감각을 키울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제공하는 것입니다. 항상 건강한 투자를 위해 여러가지 영상이나 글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